치킨 프랜차이즈 bhc 치킨의 포테킹 후라이드가 베스트셀러 메뉴로 등극했습니다. 지난해 1월 기존 후라이드 치킨의 상식을 깬 포테킹 후라이드를 출시 1년 만에 누적 판매량 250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포테킹 후라이드는 육즙이 가득한 치킨에 튀김옷을 입히고 얇게 썬 국내산 감자를 고루 묻혀 튀겨낸 신개념 후라이드 메뉴입니다. 출시 후 바삭한 치킨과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감자를 한 번에 맛볼 수 있어 트렌드에 민감한 MZ세대를 중심으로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bhc치킨은 지난해 6월 포테킹 콤보, 하바네로 포테킹 후라이드 2종을 동시에 출시, 포테킹 후라이드 제품 라인업을 강화하며 고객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bhc치킨 관계자는 맛과 재미 모두 살린 포테킹 후라이드만의 차별점이 전 연령의 계통의 인기 메뉴로 자리매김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특색 있는 메뉴를 개발해 고객 만족도 제고 및 가맹점주 매출 증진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